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월요일이에요. 한글날이 언제예요? 목요일이에요. 우리 오늘 요일 공부해요. 요일. 일. 질문할 때 무슨 요일이라고 해요. 이. 며칠은 날짜를 질문해요. 언제는 날짜, 요일, 시간을 질문해요. 일. 무슨 요일? 무슨 요일이에요? 이. 며칠, 날짜. 언제? 날짜, 요일, 시간. 요일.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와 사용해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이에요. 그림을 보고 요일을 이야기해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이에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월요일이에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수요일이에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화요일이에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금요일이에요.
생일이 며칠이에요? 일월 십오일이에요. 생일이 언제예요? 일월 십오일이에요. 일요일이에요. 친구 생일이 며칠이에요? 일월 십오일이에요. 친구 생일이 언제예요? 일월 십오일이에요. 월요일이에요. 한글날이 며칠이에요? 시월 구일이에요. 한글날이 언제예요? 시월 구일이에요. 목요일이에요. 크리스마스가 며칠이에요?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 크리스마스가 언제예요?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 금요일이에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나나씨 생일이 언제예요? 유월 십구일이에요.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요. 다음 주에 같이 밥 먹어요. 우리 한 번 더 읽어요. 나나씨, 생일이 언제예요? 유월 십구일이에요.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요. 다음 주에 같이 밥 먹어요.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이에요. 매년 날짜가 달라져요. 올해는 구월 이십일일이에요. 화요일이에요.
우리 한 번 더 읽어요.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이에요. 매년 날짜가 달라져요. 올해는 구월 이십일일이에요. 화요일이에요. 여러분 나라의 어린이날은 언제예요? 우리 오늘 요일 공부했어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한글날이 언제예요? 시월 구일이에요. 금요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날짜, 월, 일, 요일 공부했어요. 꼭 복습해요. 다음에 봐요. 고맙습니다.